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제가 천구백구십칠 년도 사우스 오렌지 카운티로 이사할 때 저를 베델교회로 인도해 주셨습니다. 그때 비와이엠 고등부 팀장이셨던 셀 목자님의 권유로 고등부 주일학교 선생님의 직분을 맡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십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 그 자리에서 섬기고 있습니다. 팔 학년 때 만났던 예수님을 우리 아이들과 나누는 그 시간은 정말로 귀한 시간입니다. 저는 그곳에서 보았습니다. 예수님을 처음으로 영접하는 아이들의 그 모습을요. 그리고 또 용서를 배우며 용서를 연습하는 아이들, 그리고 마음의 아픔을 나누며 함께 울고 기도하던 그 시간들은 저에게 너무나 귀한 시간입니다. 저희 선생님들에게는 많은 시간이 없습니다. 육 년의 윈도우는 우리들이 아이들과 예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기도합니다. 베델의 뜰을 밟는 많은 학생들이 교회를 떠나 대학을 향하여 갈 때 말씀과 기도로 준비되어지기를요. 그리고 그들의 삶에서 정말 말씀과 기도를 놓지 않고 예수님만 바라보며 사는 사-, 삶이 되어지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제게 또 민들레 동산을 통하여 섬김의 기회를 주셨습니다. 저를 치유해 주시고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주님께서 그 자리에서도 저를 조용히 부르시고 계십니다. 저에게 주신 축복을 그들과 나누라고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 제게 주신 귀한 시간을 감사하며 늘 저와 동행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가르치고 우리의 삶을 통해 그 본을 보일 때 자손 천대까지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따스한 축복이 되어 흘러갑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양육된 우리의 자녀들이 여호수아 세대로 당당히 세워지길 원합니다.